한 턴만 더 해보고 완전.
항상 저기 쪽에 볼이 모여 있었어.
근데 overhang 아니야?
그래서 그런지 저쪽에 모여 있었어. 그러니까 이 가운데를 잘라서 이쪽이 모였어. 누나 열은 내야 돼 할 거면.
나이스. 오른손.
계속 잃어보면 너가 계속 의식하면 돼.
왼발 이렇게 너는 몸 혼자서
아니,
형 거의 이거 있어?
솔직히 여름이랑 시키면 병원에 가는데 원정을 와서 아침에
피스 있어? 합손해야 넘어가. 발 안 좋아.
만약에 하고 싶으면 네가 급하게 지금 내야 돼. 근데 지금 뭐 극단적에 좀 되는 거 없어도 지금 계속 높은 거를 의식하면
가보자.
가자.
거의 사고 하자, 사고.
나 파보 못 깨면 그냥
야, 바보 이거 일찍 끝날 것 같은데. 아, 스타트가 좀 빡세네.
나 파보
스타트가 손이 안 좋아.
손이 안
못 하잖아? 오늘 bouldering 끝난다.
크로스 가면 되지.
아,
형, 그건 크로스가 좀 더 편해. 모든 불행은 영크리에게 있습니다.
야, 손가락이 와우. 크로스를 안 해. 오른손 나이스. 저기서도 아까 리치 꺼내더라.
아, 문제 좀 짜증나는 문제인데?
아니, 저기서도 리치 느낌 아니야. 아, 근데 다 꺼내줘야지.
미친데 왜 이렇게. 왼손!
왜 이렇게 문제가 개 힘들어.
아, 오른손 그래.
<laughs> 아니.
하기 싫게 생겼어.
아니요.
진짜 하기 싫게 생겼어.
<laughs>
어때? 그래?
맞지?
스타트가? 스타트가?
여기서 넘어가는 게 빡세. 볼륨 이제 가는 과정이 힘들어.
왜 손이 안 좋아? 핀치?
어.
아니, 근데 채연이가 이런 것도 잘할 수도 있어.
아, 난 핀치 아예 못해.
알겠네.
똑같은 홀드야, 그치? 듀얼이야. 일어나면 핀치로 물어야 될 것 같아. 여기가 듀얼이야.
그게 맞는 것 같아.
역시.
위에 잡아야지, 위에.
위에 거.
역시. 그걸 오른손으로 잡아야 돼.
발 가지고 와.
어, 맞아. 좋다. 왼손 왼쪽에 있어.
왼쪽에도 홀드다, 왼손.
왼쪽에 있어. 다리 올려야 돼. 그렇지.
듀얼이어가지고 조심해.
박사인가 너가?
우와.
내가 말했잖아. 보라 매운 건 진짜 맵다고.
아, 생각보다 맵다.
확 다르다니까? 남색이랑?
어?
남색이랑 확 달라.